이제는 달라졌습니다. 요즘 시대 연상연하 커플은 예능에서뿐만 아니라 드라마, 영화의 소재가 될 만큼 대세로 자리 잡았는데요. 특히 드라마에서 중년의 연상녀와 한참 어린 연하남과의 사랑 이야기는 더 이상 어색하지 않게 됐습니다. 예, 하지만 실제 남편은 질투가 조금 나겠죠.
본인이 즐겨 하시니까 요새 심지어 요즘 연상 배우들하고 이렇게 같이 키스는 안 하신다고.
네, 하지만 좋은 걸 어떡합니까? 유독 드라마에서 연하의 남자 주인공과 키스신이 많았던 신애라 씨도 사심이 조금 섞였다고요.
아, 진짜요?
열두 번 행진했어요. 온 가족이 함께 보는 가족 드라마니까 후배와도 할 수 있는 그 정도.
네.
온 가족이 보는 드라마 아니면 어떡하시려고 그랬는데?
정말 예리한 질문입니다. 대답이 기대가 되는데요.
아니, 우리 이 선생님 굉장히 날카로우시네요, 오늘.
그런 드라마면 일단 인표 씨를 외국에 놀러 보내는
해외여행을.
차인표 씨 깊은 한숨 나옵니다. 예. 자, 그렇다면 연상연하 커플 과연 어떤 매력 때문에 서로에게 끌리는 걸까요?
우주의 나이에 비하면 우린 동갑이나 마찬가지예요.
네, 순수함이 그대로 담긴 연하남의 로맨틱한 애정 표현, 누나들의 마음을 사로잡는 비결이었는데요.
영희야, 오늘의 첫 데이트를 위해 준비한 선물이 있다.
선물?
아우,
내가 선물이야. 너에게 나를 보낸다.
아우, 귀엽잖아요.
못 살아 정말.
조금은 닭살 돋는 애정 공세에 손발이 오그라들기도 하지만 누나들도 싫지만은 않습니다. 하지만 왠지 세상 물정 모르고 철이 없을 것만 같은 연하남, 누나들이 보호해줘야 할 것 같은 생각이 들지만 요즘 시대는 편견일 뿐입니다. 오빠 못지않은 듬직한 연하남들도 아주 많습니다.
나만 따라오면 된다고. 나한테 기대도 된다고, 이 바보 같은 여자야.
안아줘야 될 것 같은 모습에서 안기고 싶은 남자로 거듭, 이젠 누나의 든든한 보디가드로 나서고 있습니다.
향기가 날 것 같아.
실제 연상연하 스타 커플들은 어떤 모습일까요? 여덟 살의 나이 차이가 나는 뮤지컬 배우 박해미 씨의 남편은 시도 때도 없는 아내의 애교에 마음을 빼앗겼다는데요.
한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그, 그 상태에서 고개 숙이고 고양이 소리는 제 주위를 빙빙 도는 거예요.
아우, 바로 이런 소리예요. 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누나의 애교를 받아주지 않다가는 크게 다칩니다.
우리 아기.
누가 아기? 유채영 씨를 아기라 부르는 사람은 한 살 연하의 남편. 남편의 매력은 뭔가요?
네, 생방송 오늘 아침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유채영이에요. 유후. 젊음? <laughs> 너무 좋고요. 그리고 제가, 제가 이렇게 아직까지 요리를 잘 못하잖아요. 근데 그런, 그런 점도 다 이렇게 좀 이해를 해주고 어린 사람들이 이해심도 많더라고요. <laughs> 아, 뭐는 안 좋겠어요.
유채영 씨는 연하의 남편이 이렇게 젊음을 유지할 수 있는 비결이라고 말합니다.
항상 이게 긴장돼 있으니까, 예, 이게 늙을 수가 없어요. <laughs> 항상 꾸며야 되고 항상 이 젊어 보여야 된다는 그 강박관념 때문에, 예, 자신을 놔버릴 수가 없거든요. 예, 그런 점이 어떻게 보면 좀 장점이 되지 않을까. 예.
이런 유채영 씨가 남편에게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다고 합니다.
이제 건강이랑 모든 게 <laughs> 예, 퇴폐가 될 수 있는 나이인데 어, 항상, 어, 자기 때문에 어, 파이팅할 수 있고 너무나 고마워. 정말 얘들아서 고마워. <laughs>
나이 차는 그저 숫자에 불과할 뿐 세상의 모든 연상연하 커플분들 예쁜 사랑 계속 이어가시길 바랍니다. 예뻐지고 싶은 여성들의 고민, 따라가고 싶어도 아무나 소화 못하는 유행 패션이 있다.
꽃무늬, 꽃무늬 패션. 꽃무늬 패션이요.
주부들의 우상인 김남주부터 패션 리더 연예인들이 선택한 이유 꼭 하나쯤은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플라워 패션. 십오 년 전부터 플라워와 진정한 사랑에 빠졌다는 주인공. 가장 먼저 맞이해준 것 역시 플라워. 이 플라워 없이 못 산다는 황호동 주부입니다. 집안 곳곳을 둘러보니 플라워 벽지에 플라워 커튼, 심지어 그릇까지 온 집안에 꽃이 폈습니다.
이 곳곳에 다 꽃이긴 한데요. 진짜 아이템은 제 패션 아이템인데 한번 보실래요?
네, 자 그래서 따라 들어가 봤습니다. 진짜 플라워는 이곳에 다 있었는데요. 십오 년간의 열렬한 플라워 패션 사랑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많죠. 이 진정한 플라워 패션의 지존, 황호동 주부만의 플라워 패션 노하우가 있다는데요.
다 같은 꽃이 아니잖아요. 근데 제가 입고 있는 거는 완전히 태양 같은 느낌? 들꽃, 들꽃, 어, 자연을 바라보는 느낌이고요.
음.
제가 십오 년 전에 우리 아들을 낳아서 포대기가 좀 패션이 아니더라고요. 그래서 패션으로 마-, 꽃으로 만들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요즘껏 만들고 있어요, 이 포대기.
음.
<laughs>
이 처음 아들을 위해 만들었던 꽃 포대기 덕분에 옷과 가방 모두 직접 만들어 입기까지 한다고 하는데요. 이 지인에게 선물할 정도로 플라워 패션에 대한 사랑이 누구보다 남다르다고 합니다. 어, 예쁘죠?
위에는 잔잔한 꽃을 입고 아래는 큰 꽃을 입고 이 모자, 꽃모자를 쓰고 걸어갈 때 내가 꽃이 된 느낌이 들었죠.
음. 음.
<laughs>
이 화사한 플라워 패션을 차마 따라하지 못하는 친구들은 그저 부저, 부러운 느낌뿐입니다.
사실 꽃옷을 찾아봤어, 나도.
음.
뒤적거려도 결코 눈에 띄는 게 없는 거야. 다 블랙 아니면은. 좋죠. 우리가 과감하게 도전을 못해서 그렇지.
음. 음.
좋아요. 항상 블랙을 입으니까 도전을 못하는 거야.
음.
용기가 없어.
네, 모든 주부들의 공통된 고민거리죠. 나이가 들어 화사함을 찾게 되는 주부들, 티비 속 연예인들이 입고 나온 플라워 패션 도전해보고 싶으시다고요? 자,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하이, 박지민의 플라워 코디법으로 더욱 화제가 됐던 스타일리스트 박선영 선생님에게 배워봅니다.
안녕하세요.
변신하기 전 주부의 모습을 꼼꼼히 체크해 주시는데요.
뱃살이 너무 많이 나와서 까만색 위주로 입고 환한 색을 입거나 꽃무늬에 도전을 못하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화사하게 변신하고 싶다던 주부 어떻게 변해야 할까요?
블랙이라든지 그레이라든지 톤에 이렇게 이렇게 패턴이 있어서 그렇게 과해 보이지도 않고 오히려 좀 날씬해 보이면서 세련된 느낌도 줄 수 있기 때문에.
같은 색의 옷이지만 꽃무늬 패턴이 들어간 옷만 입었을 뿐인데 전보다 훨씬 더 날씬해 보이는데요. 더 화사해지고 싶다면 이렇게 작은 패턴이 그려진 원피스에 붉은 계열로 포인트를 주십시오. 생기 있고 십 년을 더 젊어 보이는 효과를 줄 수 있습니다. 엄마와 아이가 함께하는 커플룩, 이제 플라워 코디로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엄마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플라워 프린트의 원피스 같은 거에다가 입고, 그다음에 아이는 이렇게 하면 뒤에 이렇게 티셔츠를 같이 입으시면 좀 더 좀 뭐 귀여운 느낌도 나고요. 왠지 맞힌 듯 안 맞힌 듯.
똑같은 패턴의 의상을 맞춰 입는 것보단 아이는 상의, 엄마는 하의로 맞춰주시면 더 자연스러운 커플룩이 완성됩니다. 이렇게 액세서리를 이용해 포인트를 주는 것도 코디법 중에 하나입니다. 화사한 플라워 패션, 여러분도 도전해보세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월 십일일 금요일 생방송 오늘 아침입니다. 아, 정말 화사하군요. 이.